한누제로 넘어가는 그 마지막 내리막길, 내려오는 발끝에도 아쉬움이 머물러 있네. 멀어지는 봉우리여 다시 오리라 속삭이며 사는 말이 없어도 긴 여운만 남기네. 곡달산이여 암름을 넘어서 거친 바람도 말을 아끼네. 고요한 숲에 나 홀로 서면 시간마저 숨을 죽이네. 노송 사이 햇살 비치고 능선 너머 끝없는 조망, 손 닿을 듯한 저 하늘에 피곤한 맘 씻겨가네. 철쭉 핀 암봉 위에서 지나온 발자국을 보내. 짙은 낙엽 속 묻어둔 그리움이 피어오르네. 곡달산이여 고요한 전설아, 잊힌 이름들 잠든 그 땅, 누가 먼저 이 길을 걷고 어디까지 다녀갔을까.
곡달산 금강사 쪽으로 와서 올라가는데 길 찾기가 힘들고요. 역시 사람이 많이 안 다녀서 그런지 길이 좀 험합니다. 어, 옆에 큰 능선길로 다니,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밧줄을 잡고 오른 바위 내 마음도 단단해지네. 기억도 꿈도 이 길 위에 살짝 내려앉는 듯해. 한우재로 넘어가는 그 마지막 내리막길, 내려오는 발끝에도 아쉬움이 머물러 있네. 멀어지는 봉우.
저쪽 좌측에 있는 능선에서 올라오는 길인 것 같습니다. 금강사 쪽으로 올라오는 길이 어, 그다지 발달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능선길, 큰 능선길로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저 앞이 곡달산 정상으로 보입니다.
곡달산이 아까 시작 기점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쉽게 생각했는데, 어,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갑니다. 계속해서 가파르게 올라가는 그러한 코스가 되겠습니다. 다 온가 싶으면 또 나오고 <laughs> 또 나오고 합니다. 저기서 올라왔고요. 어, 전망이 있지는 않아요. 어, 나무들이 다 가려서 뭐 특별한 전망이 있지는 않습니다. 그냥 산의 정상에 왔다는, 어, 거고, 높이가 육백이십팔 미터네요. 육백이십팔 미터라서 그렇게 뭐 아주 낮, 낮은 산은 아닌 것 같아요. 자, 갈 때는 금강사 쪽으로 내려가 가지고, 금강사 쪽으로 내려가서, 어, 좀, 어, 능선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옆길로 골프장 아마 프리스, 프린스턴 골프장 같은데 그 위쪽으로 한번 전망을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곡달산에서 내려오면 이 좌측으로 가면은 금강사고요. 우측으로 가면은, 어, 금, 금강사 옆에, 어, 프린스턴 골프장을 보면서 내려갈 수 있는 능선 같아요. 한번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어, 내려가서, 어, 도로에서 조금만 걸어오면 오면 되기 때문에 한번 이 방향으로 가보겠는데, 얘가 지금 길이 막혀져 있는 것처럼 되죠. 그래서 아마 이 바위를 넘어가서 저 길이 나 보이는 거 있죠? 저리 가야 될 것 같아요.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
솔고개 들머리에 바람 한 줄기 스치고 전나무 숲 고요한 길 옛 전설이 잠들었네. 무학대사 점지했던 그 도읍의 그림자 사라진 듯 산에 묻혀 하늘 아래 흐르고 있네. 곡달산이야 암름을 넘어서 거친 바람도 말을 아끼네. 고요한 숲에 나 홀로 서면 시간 마저 숨을 죽이네. 노송 사이 햇살 비치고 능선 너머 끝없는 조망 손 닿을 듯한 저 하늘에 피곤한 맘 씻겨가네. 철쭉 핀 암봉 위에서 지나온 발자국을 보네. 짙은 낙엽 속 묻어둔 그리움이 피어오르네. 곡달산이여 고요한 전설아 잊힌 이름들 잠든 그 땅 누가 먼저 이 길을 걷고 어디까지 다녀갔을까. 어, 줄을 잡고 오른 바위 내 마음도 단단해지네. 기억도 꿈도 이 길 위에 살짝 내려앉는 듯해. 한우재로 넘어가는 그 마지막 내리막길 내려오는 발끝에 또 아쉬움이 머물러 있네. 멀어지는 방울이여 다시 오리라 속삭이며 사는 말이 없어도 긴 여운만 남기네. 곡달산이여 오늘을 안고서 또 다른 내일을 맞으리. 내 맘속엔 네 이름 새겨 언제라도 다시 찾으리. 올고개 들머리에 바람 한 줄기 스치고 저 나무 숲 고요한 길 옛 전설이 잠들었네. 무학대사 점지했던 그